4억에 이제 상가를 분양받고 회사로부터 이제 매달 월세를 200 받는 걸로 일정 기간 동안, 아니면 이제 맞춰주는 걸로.
예. 아.
그 조건에 이제 4억이다.
아.
그러면 577세대 이게 여기 1등짜리잖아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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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1바짜리니까 분양받아라. 괜찮네 하고 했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일일 매출로 보는 대한민국 상가 투자 지도를 집필하신 김종율 대표님 모시고 제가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사 잠깐 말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종율입니다. 상가투자를 족장님 다음으로 잘하고 있는데요.
<laughs>
<laughs> 부천에는 족장님이 있으면, 예, 강남에는 김종율이 있습니다.
저보다 더 큰 곳에서도 하고 계신데요, 뭐.
아닙니다. 저 유튜브 구독자도 2만 명이에요.
<laughs> 저희가 그래도 오늘 이번에 이 책을 쓰셨던 거거든요. 이 책 쓰셔가지고 제가 연락을 드려서 인터뷰를 좀 해주십사. 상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저도 하고 있지만 다른 눈으로 또 관점 보시는 거에 대해서는 역시나 뛰어나시기 때문에 제가 이 책을 직접 사왔습니다.
진짜 직접 사오셨어요.
예, 요거도 저 사인 하나 해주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좀 이따 진짜 이거 보면은 제가 상가 투자하면서 정말 중요했던 그런 매출 뭐 이런 게 많이 나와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이 매출을 보고 나서 상가 투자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일반적인 업종들 있잖아요. 그 김밥집이라든지 편의점이라든지 이런 점포가 요 자리에서 얼마 판다.
네.
그럼 그게 그 상가의 가치죠. 예를 들어서 뭐 배스킨라빈스라든지 파리바게뜨 같은 것들은 뭐랄까 세대수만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은 주변의 상권이 안 좋아도 걔네들은 매출은 잘 나오는 업종들이잖아요.
네. 네. 아, 그러면은 뭐 주변에 뭐 세대 몇 세대에 하나 들어온다 이런 공식이 혹시 있나요?
있죠. 근데 파리바게뜨는 예전에는 이제 2000세대일 때 하나 들어간다.
네.
그다음에 배스킨라빈스는 4000세대일 때 들어간다 이랬는데 요즘엔 조금 달라요.
음. 음.
요즘에는 이 근거리 출점을 하면 욕을 많이 먹잖아요.
아, 그쵸. 가까운 데 있으면은.
예. 그러니까 이제 세대수를 좀 더 많이 봐주고 대신에 점주 투자금이 많고 카페형으로 하는 게 파리바게뜨 요즘 추세거든요. 지금 점포 면적이 커지고 카페형으로 하니까 투자금이 커지죠.
아, 그쵸, 그쵸. 인테리어를 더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예. 예. 그래서 그전에는 2000세대에 20평짜리 파리바게뜨가 이제 뭐 아주 스탠다드한 거였다면 요즘은 파리바게뜨가 뭐 5000세대에 하나 넣어줄까 이런 것도. 그러니까 뭐 어느 지역이라고 말하기 제가 딱 잘라 말하기 좀 그런데 한 5000세대 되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서 본사에서 두 개를 들어갈까 하나 들어갈까 그걸 고민하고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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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3000세대 쪽에 파리바게뜨가 들어오면 2100세대 남는 쪽에 뚜레쥬르 들어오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어쨌든 추세는 요즘에 좀 그렇더라. 근데 이제 매출을 알면 장점은 이제 요거죠. 예를 들어서 편의점이 하루에 2천만 원 판다. 그럼
하루에 2천만 원 팔아요?
제가 잘못 찍었네요.
<laughs> 예, 하루에 편의점이 하루에 200만 원 판다. 예, 예, 그쵸.
예, 술을 자주, 자주 먹었어요, 요즘.
<laughs> 깜짝, 도대체 얼마나 잘 되는 편의점인데.
<laughs> 편의점이 하루에 200만 원 판다. 200만 원이면은 가맹점 평균 매출보다 한 10% 정도 높은 수준이거든요. 하루 200만 원 팔면 월 매출이 6천만 원이고, 그래서 매입률 28% 잡았을 때 1,600만 원 정도 나는데 이거를 경영주랑 본사랑 나눠 가져요.
그래서 이제 이 정도 판다 그러면 부문장 정결로만 2% 정도 추가로 받는다면 점주가 1200 얼마나 가져오잖아요. 그 다음에 인건비 얼마 나가고 전기세나 기타 비용 나가면 점주 수익이 한 700만 원 정도 되죠. 근데 이게 임대료를 차감하기 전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또 임대료가 일부 나가야 되니까, 아, 그러면 여기서 임대료를 한 300만 원 받는다면 점주 수익이 한 400만 원 정도 되겠죠.
아, 인건비를 그러면 이 점주가 가서 일을 한 겁니까?
예, 그게 점주가 한 10시간 정도 일을 하는 걸로 잡은 겁니다.
아, 그럼 여기서 임대료 한 200 내면은 한 500만 원 정도 가져가겠네요.
예, 그렇죠.
그러면은 점주 인건비 한 300 빼면 200만 원 정도 수익이 난다?
사실상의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 책에 담겨 있는 매출 데이터를 가지고, 아, 그러면 편의점이 들어왔을 때 이 정도 매출이니까 월세는 그럼 이 정도 받으면 되겠구나. 그런 걸 이제 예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상가의 가치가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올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런 데이터를 알아야지만이 상가 투자할 때 더 안전하다 말씀하시는 거죠?
예, 실제로 이런 이야기를 한 번은 책이든 뭘 통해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였습니다.
아,
점포 개발을 할 때 되게 답답했던 게 편의점이 들어갔을 때는 수익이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 아니 뭐 분양 사무실에서 바라는 월세는 500만 원 막 이런 식인 거예요.
그쵸.
아니 이거 가격이라는 것은 공급자 사이드에서 정할 수도 있지만 수요자에서도 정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장사라는 우리 입장에서는 아, 여기서 팔아봐야 영업이익 이만큼 나니까 월세 낼 수 있는 여력이 이 정도다. 근데 그 간격이 한 2007년 넘어가면서부터 너무 커지는 거예요. 아니 홈플러스 같은 회사에서 그 뭐 임대료를 굉장히 좀 다른 데보다 높게 준다 그런 회사인데도, 아니 홈플러스 익스프레스도 임대료가 감당이 안 돼요. 분양가를 그만큼 높여놔가지고. 그래서 건물주도 읽어야 돼요, 이 책을. 아, 내가 이런 자리에서 월세를 바란다면 이 정도를 해야 되겠구나, 현실성 있는 이야기를.
그럼 이제 우리가 보면은 그 자리에 편의점이 들어올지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편의점 들어오려면 최소한 500세대가 되어야 되고 담배 판매권이 확보할 수 있는 자리이어야 됩니다.
아, 그러면 이 담배권 같은 경우에는 이 분양하는 자리는 이렇게 정해놓고 나가는 건가요? 아니면은 어떻게 나가나요?
그게 이제 LH에서 분양하는 것들은 정해진 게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시행사가 정해져 있고 분양하는 데들은 상가를 업종을 지정을 해가지고 편의점 자리를 지정을 하고, 그래서 그 자리는 좀 높게 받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네.
뭐 상가 분양하는 사람 마음이긴 한데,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아파트 단지 내 상가는 업종 지정이나 업종 제한에 대해서 좀 더 완화되어 있는 편이긴 합니다. 일반적으로.
아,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그래서 분양 받아가지고 실제로 먼저 담배권 따는 사람이, 예.
담배권을 더 빨리 따는 노하우가 있나요?
담배, 아, 있죠.
<laughs> 있나요?
<laughs> 있죠.
있나요? 담배권을 빨리 따는 노하우.
예, 아, 그러면 제 블로그 자랑 좀 해도, 아, 자랑 아니고 좀 광고해도 됩니까?
네. 말씀하기 계세요.
예.
편하게 하십시오.
예, 손모가지라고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제 블로그에서. 예.
손모가지.
예. 나는 네가 편의점이 될 것이라는 것에 내 손모가지를 건다 라는 글을 제가 2016년도에 예, 예.
16년을 쓰셨네요. 아, 그렇죠.
예, 제가 이거 점포 개발했으니까 제 입장에서 제가 이거 하다 온 사람이에요. <laughs> 뭐 내가 특별한 인사이트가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이거 하다 온 사람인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원래 10년 넘게 하셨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누구보다 더 좋은 정보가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뭡니까?
그게 이게 신도시에 이제 신축 상가들 이렇게 있는 데서 이 자리에 두공마트로 간판 붙였죠.
예.
근데 두공마트가 간판이 떨어지고 CU가 올라갔거든요.
근데 왜 처음에 두공마트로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담배 허가권을 신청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신청하기 요건을 갖춰야 되는데 그 요건 중에 하나가 건물이 정상적으로 준공이 나고 건물 등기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영업을 하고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미용실이다. 그럼 미용실은 미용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잖아요.
네.
그런 데는 담배 허가권 딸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미용실인데 내가 담배를 따고 싶어. 그럼 미용용품 판매를 하나 넣으면 판매점이 되죠. 그러면 소매점 미용용품 판매가 되죠. 그래놓고 종목 추가에 담배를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면 미용실에서 담배 파는 데가 있긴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영업을 하고 있을 때 담배 허가권을 신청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영업을 하는 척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하는 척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근데 실제로 GS15나 CU 간판을 붙여놓고 하고 나서 그때 이제 담배 신청했는데 만약에 아웃되면은 인테리어 비용을 굉장히 크게 손해를 보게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담배 허가권 없으면 사실상의 어떤 매출이 굉장히 반토막 가까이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가매장을 만들어서 진열대를 집어넣고 구청에서 직원 나올 때까지 이렇게 영업을 하는 거예요.
아, 영업을 하고 있구나. 문 닫고 있는 게 아니고.
예, 예. 그래서 신용만 갖춰놓고 하다 보면 이제 담배 허가권 거리 재고 담배 허가권 취득하잖아요. <laughs> 그러면 이제 그때 안에 싹 철수하고 편의점 여기 CU 공사를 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저 궁금한 거는 담배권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처음에 편의점을 시작을 했잖아요.
네, 예,
편의점에서도 이제 너희 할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예.
그런데 만약에 그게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아, 그래서 담배 허가권을 못 따면 가맹계약을 취소한다, 뭐 이런 특약을 넣어서 하죠.
근데 그분들도 맨날 그거 하시는데 왜 이게 안 된다고, 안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경쟁이 붙어서 그래요. 경쟁이. 예를 들어서 화성시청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아, 네네네.
공고고시 여기 겁니다.
화성시청 가서 공고고시 들어가서
예. 여기서 담배 한번 쳐보겠습니다.
담배, 공고고시에 담배.
예. 그러면 예, 취소도 있고 폐업 및 공고도 있고 한데요.
아, 지정 취소도 있네요, 이렇게.
이제 여기 신축만 지금 질문 주신 게 신축이거든요.
네네네.
지금 이거 읽어보면은 이거 한번 공고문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영천동에 영천 센트럴 에이스타워가 신축이 나고 108호 109호에서 누가 담배 신청을 넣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화성시청에서는 아, 이거 신축 상가인데 담배 허가 신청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자격이 되는지 바로 심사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공고를 내는 거예요. 그다음 요걸 그대로 출력을 해가지고 이 건물 이제 기둥 어디에다 붙여요. 예.
아, 괜찮았구나.
예, 그래서 신축 상가일 때는 그래서 요렇게 공고를 띄우고 나서 자, 일주일 동안 신청 접수를 받을 테니까 일주일 동안 니들 넣어. 그래가지고 복수가 되잖아요. 그러면 추첨을 합니다.
네네. 아, 그럼 추첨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네요.
예, 그 다음에 장애인이라든지 국가유공자가 넣는다. 그럼 우선권이 있어요. 그 다음에 국가유공자나 장애인끼리 붙으면 그때 또 그끼리 추첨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제 장애인하고 공동사업자를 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자, 근데 이게 108호, 109호 정해져 있잖아요.
아닙니다. 이 108호, 109호에서 신청이 들어온 거고, 예, 접수해라.
지금 108호, 109호가 들어왔으니까 너 혹시나 101호, 102호 갈 것 같으면 얘기해라.
예, 한번 가보죠.
이런 거죠?
저 어딘가 한번 가보죠. 이거는 신축. 이렇게 이제 막 지금 2020년 7월 로드뷰인데도 이제 막 준공이 나려고 한.
편의점 들어있네. 독점. 여기는 그걸 한 거, 독점 지정한 것 같습니다.
아, 이게 108, 109네.
네, 108, 109. 네.
<laughs> 맞네.
독점. <laughs>
이거는 업종 지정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업종 지정이라기보다는 업종 제한에 가까운 건데 다른 자리는 편의점 못한다 이렇게 됐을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 상가는 담배 허가권 따는 게 전쟁이에요. 이거는 각계 전투거든요. 무조건 추첨해요, 그거는 거기는.
거기는 더 좋은 코너 자리를 받는다고 해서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겠네요, 그러면.
예, 아니 실제로 그 정말 어느 꺼벙한 사람의 상가 투자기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분이 이 영상 보셔도 됩니까?
예, 봐도 됩니다. 예.
아, 예. <laughs>
<laughs> 말 더럽게 안 듣는 수강생 한 명 있습니다. 소지 수업 들으러 와가지고 상가를 막 묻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이제 이렇게 저렇게 해서 아 이거 분양받아도 되겠다라고 했거든요. 아마 이거 맞나? 577세대 이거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분양을 4억에 분양을 받았어요. 577세대인데 요 코너 자리
오, 여기 편의점 들어온 거 아닙니까?
편의점이 여기 들어왔어요. 이마트 24 여기에.
어떻게 그렇게 된 겁니까?
4억에 이제 상가를 분양받고 회사로부터 이제 매달 월세를 200 받는 걸로 일정 기간 동안, 아니면 이제 맞춰주는 걸로.
예.
그 조건에 이제 4억이다. 그러면 577세대 이게 여기 1등 자리잖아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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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1바 자리니까 분양 받아라. 괜찮네 하고 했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쌤 GS25에서 연락이 왔는데 5천에 180 하자고 그런다. 해라고 내가 그 담배허가권 따고 해라고. 근데 그 20만 원 차이 때문에 안 한 거예요.
200만 원 받고 싶어서?
예. 그래가지고 그러는 사이에 이마트 24가 담배 허가권 따고 옆으로 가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짓 한 거지. 아유.
그렇지. 이 편한 세상에는 이마트인데.
예.
<laughs>
<laughs> 지금은 부동산 중개업소가 들어와서 이제 월세를 뭐 200만 원 내고 있나 아마 그렇게. 그래서 뭐 매매를 5억 얼마에 매매를 하라는 말을 듣고 해서 투자 자체는 성공을 했는데 편의점이 들어왔으면 더 좋았겠죠.
그렇죠. 부동산은 나갈 수 있지만 편의점 못 나가잖아요.
예.
그 말씀하신 대로 담배권을 딱 가지고 따서 있었다. 그러면 진짜 평생 동안 나가지 않고, 그쵸.
굉장히 안정적이죠. 예.
끝까지 그렇고, 그 다음에 2년에 한 번씩 갱신할 때마다 5만 원, 10만 원 올리면 금방인데요, 뭐.
그럼요. 그리고 또 이제 담배 허가권을 만약에 자기 명의로 먼저 받아가지고 세입자한테 넘겨준다. 그렇게 해버리면 하면서 담배 허가권을 임대차 계약이 끝나거나 했을 때 건물주한테 반납하는 조건을 쓴다든지 아니면 건물주가 지정하는 제3자한테 준다는 식으로 쓰면 그럼 담배 허가권을 두고 옆에 칸에 가지를 못하게 되거든요.
그걸 꼭 써야 되군요.
예. 그래서 중간에 매매를 해서 그거 써달라 그러면 써줄 세입자가 없는데 맨 처음에 그 조건에 내 니한테 임대 줄게라고 하면 그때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예.
그럼 담배허가권을 임차인 따는 게 아니고 일단은 내가 먼저 사업자를 내서 담배허가권을 떠낸 다음에 임대차 계약 쓸 때 이 담배허가권은 내 거니까 너한테 빌려준 거다.
그럼요.
다음에 내가 혹시 그만 사업을 할 때에는 이거를 놔두고 와라.
예. 예.
이렇게 얘기 쓴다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그거를 빌려줬다 이런 말을 하면은 이제 법에 걸리니까 이제 정확하게 디테일하게는 좀 다르게 써야 되는데 그게 또 일종의 갑질처럼 보이는데요.
예.
그게 또 공정위 심의를 받았는데 갑질 아니다. 그 내용은 담배 허가권 들고 옆에 칸 가지 마라. 권리금 받고 나갈 거면 나가더라도 이 자리로 해라.
놔두고 가라.
예, 그 이야기예요.
그렇죠. 예, 왜냐면은 나도 그것 때문에 이 상가를 분양받았는데 당신 얘기가 있다가 1년 뒤에 도망가면서 옆으로 가버리면은 제가 또 상가를 더 손해볼 수 있는 거니까 그건 충분히 내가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럼요. 예. 실제로 그런 사례가 정말 많아요.
아, 진짜 많아요, 그게?
예. 권선동에 이 자리 보시면요.
예.
여기 CU가 있고 오른쪽에 뭐 코코마트가 있죠.
예. 예, 예.
아니 원래 이 코코마트가 CU 건물에 있던 그 슈퍼마켓입니다. 원래는 코코마트가 여기 있고요. 여기는 꽃집이 있었습니다.
아, 아, 그렇네요.
예, 근데 이제 이 건물 갖고 계신 저 건물주님께서 이 건물주님 또 사람이 정말 좋고 점잖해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laughs> 점집 주고 당구장 주고 막, 아우.
진짜 대학 선배 아버지 건물이에요, 저거.
<laughs>
<laughs> 그래서 내 GS 다닐 때 여기 세입자랑 좀 트러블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세입자가 어려울 때 월세도 안 받고 막 주시고 그랬던 분이에요.
음.
IMF 때부터. 그래서 좀 신이나 품위가 있고 그런 분인데 이 세입자랑 이제 내가 이제 건물 좀 살리고 싶으니까 편의점 임대 주고 싶다. 그래서 오래 영업했으니까 좀 나가달라.
음.
그래서 이사비 얼마 받고 뭐 하고 합의를 다 했어요. 근데 내가 그 합의할 때 담배 허가권을 가지고 옆으로 이전하지 않는다.
음.
그거 꼭 써라 그랬거든요.
예.
근데 김대리 그렇게까지 하겠어? 여기 사람들 삶을 되게 좋아. 그래서 제가 짜증 확 내면서 한 말이 내가 코코마트 사장이면 또 담배 허가권 들고 꽃집에 권리금 주고 들어가 버리겠다. 그러니까 이분께서 이 건물주를 아는데 이 건물주가 설마 주겠어? 코코마트 옮겨버렸죠. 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건물주는 배신감이 드니까 CU를 차려버린 건데 이 CU는 CU대로 담배 허가권이 군의 허가권이거든요.
아. 네. 군의 허가권이라는 게?
그러니까 군의 허가권이 이제 점포의 영업 면적이 수원시 경우는 100제곱미터 이상이면은 담배 허가권을 취득할 수 있게 해줘요.
아, 그러면 가깝더라도 100제곱미터 이상이면은 무조건 나온다라는 거죠?
예. 담배 허가권 거리 제한이 수원시가 보행자 거리로 50m거든요. 이게 50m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50m 안 되죠. 10m 안 되는데.
예, 근데 이제 이거는 이거대로 일반 허가권이 있는 거고 얘는 면적군에를 만든 거거든요.
음.
근데 이게 두 개가 같이 있으니까 둘 다 영업이 그렇게 잘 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아쉽겠네요.
임대인 입장에서는 굉장한 스트레스죠. 지금도 뭐 이대로 있는데.
꼭 써야겠네요, 그러면.
예, 그래서 그 담배 허가권을 이게 참 세입자 입장이든 건물주 입장이든 자기를 지키는 수단으로 굉장히 잘 써야 됩니다.
아, 제가 그런데 또 궁금한 거 있어요. 편의점에다가 로또 북을 어떻게 넣습니까?
예. 아니, 하시라고. 근데 담배 허가권은 여기서 안 하면 우리한테 넘겨줘도 되지 않느냐. 근데 이분은 끝까지 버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분을 거의 매일 만나러 다니면서 어찌 됐느냐. 로또 팬이 됐죠, 내가. <laughs>